네, 우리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학기 초급 중국어를 맡게 된 중국 원어민 선생님 진화입니다. 네, 앞서 먼저 선생님의 연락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010-2405-5691. 혹시 수업에 관하거나 아니면 <clears throat> 문의가 있으면 문자 주셔도 되고 전화 주셔도 됩니다. 네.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가 있겠습니다. 네, 선생님의 이름은 진화라고 하고요. 연영사범대학 국어, 중국어 전공이고요. 중국에서 담임 선생님을 5년 하다가 2009년도에 한국에 왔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경상대 중어중문학과 강사, 그리고 경남과기대 중국어 강사하고 있고요. 경남도청 공무원 수업도 출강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영상 수업으로 대체하게 됐는데, 사실 선생님도 처음이고 또 외국인이다 보니까 많이 떨리고 중간에 또 실수도 있을 수 있고 그럴 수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도 열심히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사실 원래는 영상으로 하려고 했는데 화질이 너무 안 좋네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책에도 나왔지만 상식, 앞에 부분 중국 상식에 관해서 좀 내용이 있는데, 참고로 중국 상식은 시험 때 괄호 문제로 나옵니다. 네, 이거 지금 보이는 게 중국의 지도입니다. 닭처럼 생겼죠? 네, 그러면 중국의 지도 보면 여기 다 나누어져 있는데 23개의 성으로 구성이 되었어요. 성이 한국의 성이, 중국의 성이 한국의 도랑 같습니다. 경상남도, 충청북도 이렇게. 그럼 중국은 성이 23개고요. 4개의 직할시, 베이징. 자, 베이징 바로 옆에 텐진, 그 다음에 충칭, 그 다음에 상하이. 이렇게 4개. 한국으로 치면 서울, 부산 이런 데죠. 네, 4개의 직할시. 큰 도시고 중점으로 밀어주는 도시이기 때문에.
이렇게 직할시로 되어 있고요. 4개. 그 다음에 2개의 특별행정구가 있습니다. 1997년에 영국에서 중국에 돌려준 겁니다. 왜냐하면 옛날에 <clears throat> 100년 동안 빌려줬기 때문에 그게 1997년이 끝난 거예요. 그래서 영국에서 홍콩을 중국에 돌려줬고, 포르투갈 2년 후에 1999년에 마카오를 중국에 돌려준 겁니다. 그래서 특별행정구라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중국의 인구는 2010년에는 13.7억인데 2019년 통계에 따르면 인구는 15억 정도 됐습니다. 네, 그래서 15억으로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한국은 한민족이지만 중국은 다민족 국가예요. 네, 그러면 얼마나 많이 있냐? 56개입니다. 민족이. 자, 그럼 방금 앞에서 얘기했지만 인구가 15억인데 여기에서 93%가 한족이에요. 한족. 그러면 나머지 7%가 소수민족입니다. 네. 그래서 중국은 다민족 국가이지만 거의 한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이게 과제 1인데요. 중간중간 이렇게 과제를 넣어서 우리 친구들이 수업을 들으면서 이 과제를 작성해서 내는 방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시험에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과제 꼭 제출해 주시고 또 과제 제출으로 해서 출석 처리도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중국 발음 들어가겠습니다. 네, 중국어란 한국에서 얘기하는 중국어, 중국에서는 중국어라고 안 합니다. 한족, 93%의 한족이 쓰고 있는 언어를 우리가 한어라고 해요. 그래서 나 중국어 배웠다. No, no, no. 나는 한어 배우고 있다 라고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한어도 여러 지역 땅이 크기 때문에 중국이 방언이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거는 표준 중국어입니다. 보통화라고 합니다. 보통화. 네. 제일 표준적인 그 한어를 배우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중국은 옛날에는 번체를 썼어요. 번체라는 게 번거로운 번자입니다. 그러니까 획수가 많은 거. 그러면 근데 1956년에 중국 정부에서는 이게 너무 어렵다. 좀 간략하게 만들자 하는 취지로 2200개의 한자를 간략화해서 간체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대륙에서는 간체자를 쓰고 있어요. 네, 그럼 번체자는 지금 쓰는 나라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대만, 홍콩, 한국, 일본 거의 다 쓰죠. 중국 대륙에만 지금 간체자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간체자하고 번체자 차이 한번 봅시다, 우리. 이게 옛날에 한국, 옛날에 한국 아니고 그 한국의 번체자예요. 지금 한국에도 이렇게 쓰고 있죠. 자, 대륙에서는 지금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번체자고 간체자예요. 네, 하나 더 예를 들자면 물고기 어자입니다. 생선, 물고기 어. 옛날에는 이렇게 썼는데 이 네 점이 한 획으로 변했죠. 간체자. 그래서 대륙에서는 간체자를 쓰고 있습니다. 자, 이게 과제 2였어요. 자, 그러면 중국어 특징을 보자면 한자 있고 또 이 한자 읽는 법으로 구성되었어요. 그럼 이 읽는 방법을 우리가 한어병음 방안이라고 합니다. 한어병음. 그러면 이 한어병음은 알파벳, 이게 알파벳이잖아요. 알파벳과 성조로 구성됐어요. 자, 그러면 알파벳은 두 가지로 나누는데 앞에 부분하고 뒤에 부분, 앞에는 성모. 그럼 이 성모는 뭐냐? 한국의 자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똑같은 거예요. 자, 운모. 그러면 한국의 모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음, 모음. 중국에는 그 명칭을 성모, 운모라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국에 없는 게 하나 생겼어요. 성조. 맞아요. 성조. 자, 중국 사람들이 시끄럽다, 싸우는 것 같다. 그게 왜 그럴까요? 성조 때문입니다. 높낮이에요. 높낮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자면 중국어 어법의 주요 특징. 중국어 어법은 쉽습니다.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아, 하나 아니고 뒤에, 제일 중요한 거 이거 하나랑 뒤에 몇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자면 나는 그를 사랑한다. 이게 한국어예요. 그럼 중국어는 나는 사랑한다 그를. 순서가 이렇습니다. 을, 를 들어간 게 목적어잖아요. 그래서 목적어가 뒤로 가는 게 제일 큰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 또 하나는 중국어는 형태 변화가 없어요. 네, 형태 변화가 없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우리는 새로운 단어가 생긴 거지 한 단어에서 뭐 뒤에 es 넣어서 어떻게 변하다 이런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go, 영어로 따지면 go, goes, 뭐 gone 뭐 이렇게 변하잖아요. 근데 중국어는 아닙니다. 중국어는 去,走 새로운 단어가 생겨서 이렇게 변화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중국어는 띄어쓰기가 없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이게 한 구절인지 아닌지 확인할까요? 문장 성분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이게 중국어 어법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엄청 간단하죠. 이것만 우리가 잘 기억하면 네, 그럼 큰 실수는 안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 얘기했는데 성조 한국어에는 없어요. 네, 중국어에는 성조가 있어서 네, 아주 큰 특징이죠, 이게. 자, 그럼 총 몇 개가 있냐? 5개가 있습니다. 5개. 지금은 4개밖에 안 나와 있는데요. 네, 일단 첫 번째 보면 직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일성이에요. 직선 발음은 변화가 없이 네. <clears throat> 마 보세요. 마 네, 변화가 없잖아요. 마 처음부터 끝까지가 똑같습니다. 이성 올라가줘요. 이게 조금 힘든데요. 올라가줍니다. 한번 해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네, 맞습니다. 올라가줍니다. 마. 만약에 안 되면 본인의 머리카락을 조금 당겨서 위로. 마, 마. 네, 보통 우리가 질문할 때, 응? 뭐라고? 네, 이럴 때 올려주잖아요. 그것처럼 마, 마. 자, 삼성 꺾어주세요. 트로트처럼. 한번 해보세요, 우리 친구들. 네, 맞습니다. 마, 마, 마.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마. 자, 사성. 위에서 쭉 내려옵니다. 힘있게. 마, 마. <laughs> 네, 맞아요. 짧고 힘있게입니다. 다시 한번 일성 마, 엄마란 뜻입니다. 이성 마 올려줍니다. 마. 삼성 마, 마. 사성 마, 마. 오케이. 봐봐요. 성조가 다름에 따라 다른 뜻으로 됩니다. 그래서 성조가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다섯 번째가 경성입니다. 이게 특수한 경우이기 때문에 오성이라고 안 하고 경성입니다. 이 경자는 가벼울 경이에요. 그래서 이 발음은 가볍게 해줘야 됩니다. 네. 근데 적을 때는 아무것도 안 적어주시면 그게 바로 경성이에요. 네, 알파벳 그대로면 이게 경성입니다. 자, 그러면 앞에 글자가 일성일 때는 이 위치예요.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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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이성 올려주고 그러면 대충 이 위치에 나옵니다. 예예, 예예, 예예. 삼성 奶奶, 奶奶, 奶奶. 사성 爸爸, 爸爸, 爸爸.
그럼 어떤 친구들이 아, 선생님 저 이 도표 기억을 못합니다. 기억하지 마세요. 이 앞에 성조만 잘 읽고 뒤에가 경성이란 걸 아시면 저절로 여기까지 발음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마마, 예예, 나이나이, 빠바. 맞죠? 예. 이 표를 기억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앞에 성조를 꼭 정확하게 읽고 뒤가 경성이라는 걸. 경성은 그냥 가볍게 나올 듯 말 듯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성조 다시 한번. 경성 아무것도 안 적습니다. 위에 그냥 알파벳 그대로예요. 자, 일성은 이겁니다. 직선, 이성 올라갑니다. 삼성 네, 내려가고 올라갑니다. 사성 내려갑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거는 방금 앞에서 나왔죠. 성모, 운모, 성조잖아요. 운모 중에 단운모 6개를 배울 겁니다. 단운모. 이 단자가 홑단자란 뜻입니다. 그러면 단운모가 있으면 당연히 복합운모가 있겠죠. 그거는 나중에 배울 거고요. 단운모가 제일 중요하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이 6개입니다. 네, 이 6개는 순서대로 외워주셔야 됩니다. 아, 자, 지금 성조 없어요. 성조 없을 때는 그냥 일성으로, 일성이 기본음이기 때문에 일성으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아, 오, 이거는 에 아니에요. 으, 으입니다. 으, 이, 우, 위. 다시 한번. 아, 오, 으, 이, 우, 위. 잘했습니다. 꼭 순서대로 외워주셔야 돼요. 만약에 빨리 읽고 싶으면 그럼 3개 3개 외워주시면 돼요. 아, 오, 으, 이, 우, 위, 위 발음입니다. 위. 자, 그러면 성조가 위에 적어졌다면 어떻게 읽을까요? 자, 우리 앞에 성조 배우고 이 알파벳 발음도 배웠으니까 한번 우리 친구들이 먼저 읽어보세요. 네, 선생님 읽으면 확인해 보세요. 본인이 읽은 게 맞는지. 첫 번째, 여기 경성이 하나 빠졌는데 경성은 그냥 맨 마지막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알파벳 그대로 하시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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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 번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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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세 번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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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네 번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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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 이는 원래 점이 있는데 그 위에다가 성조까지 적으면 너무 무겁기 때문에, 예, 이 위에 성조를 적을 때는 이게 동그라미가 없어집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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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 다섯 번째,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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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자, 여섯 번째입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거는 왜 두 점이 있어요? 자, 두 점 위에 하나 넣으면 지금 균형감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두 점이니까 적어주셔야 돼요. 이는 하나인데 위에 또 넣으면 이게 머리가 너무 무거워진 느낌이에요. 그렇게 생각하고 외우시면 돼요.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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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우리 친구들도 다 정확하게 읽으셨나요? 너무 궁금합니다. 다 할 수 있습니다. 응? 자, 그러면 중국어 성조 표기 규칙. 자, 이거는 선생님 앞에서 아, 오, 어, 이, 우 순서대로 외우라고 했어요. 그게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자, 보세요. 아가 제일 큰 형님이에요. 그 다음에 오, 어, 이, 우 순서대로요. 그럼 만약에 우리가 성조가 이 6개 위에만 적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꼭 외우라고 하는 거고, 순서대로 외우라는 거는 아가 있으면 무조건 아 위에요. 자, 아, 오 있죠 지금. 하지만 아가 큰 형님이잖아요. 그럼 아 위에 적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오, 우, 오하고 우가 있습니다. 아 없어요. 그러면 두 번째 형님 오를 찾으세요. 예, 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 위에 적는 거예요. 으, 이, 으, 이, 네, 어가 형님이기 때문에 위에 적고, 아하고 오 결합했어요. 예, 아 위에 적는 겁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이 6개를 외우셔야 되고 또 순서대로 외우셔야 됩니다. 아, 오, 으, 이, 우, 이. 그러면 모든 법칙이 다 여기에 적용을 하나요? No. 한 가지 특수한 경우가 있습니다. 자, 우하고 이가 결합할 때. 이 두 개가 결합할 때. 그럼 이 두 개 결합할 때는 이 우가 될 수 있고 또 우이가 될 수 있잖아요. 맞죠? 두 가지 경우. 그쵸? 이렇게 우이, 이우. 이럴 때는 이 법칙이 적용하지 않습니다. 누가 뒤에 있으면 뒤에다가 적어주시면 돼요. 성조를. 그래서 거의 다 이 법칙을 지키는데 우이하고 이우가 결합할 때만 누가 뒤에 있으면 뒤에다가 성조를 적는 겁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네. 자, 이거 방금 우리 앞에서 얘기했던 겁니다. 단음모예요. 아, 오, 으, 이, 우, 유, 위. 선생님이 계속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거 무조건 순서대로 외워주셔야 됩니다. 아, 오, 으, 이, 우, 유. 네, 그럼 성조는 이 6개 위에 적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중국어 지금 <clears throat> 우리 단음모 성조 배웠는데 사실 성모 아직 안 배웠어요. 맞죠? 그래서 사실 이렇게 지금 우리 읽기가 힘든데 그래도 성조하고 단음모를 느껴보면서 어감을 찾으라고 선생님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우리 친구들이 못 읽어도 괜찮아요. 다음 시간 내용을 듣고 나면 우리 친구들이 다 읽을 수 있는 겁니다. 女, 女, 女朋友. 자, 성조 맞는지 보세요. 女朋友. 삼성, 이성, 경성입니다. 女朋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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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女朋友. 자, 그 다음에 일성, 일성, 사성입니다. 星期六,星期六,星期六。自行车,自行车. 자, 어떤 친구들은 이거를 끊으면서 읽는데 사실 이게 지금 사성, 이성, 일성이잖아요. 연결이 돼요. 自, 行, 车 이렇게 돼야 됩니다. 네. 自行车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봅시다. 간단한 회화요. 이거는 우리 친구들 일상생활에서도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 TV에서도 많이 나왔는데 감사합니다. 자, 사성, 경성 한번 읽어보세요. 맞아요. 谢谢,谢谢. 뒤에는 경성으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谢谢. 여기는 사성이기 때문에 힘주셔야 돼요. 谢谢. 그러면 谢谢 해주면 돼요. 谢谢. 자, 谢谢 감사합니다. 거기에 대응하는 게 별 말씀이요. 不客气. 네, 不客气. 왜냐면 이미 사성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더 내려갈 수 있는 상황 아니에요. 그래서 경성을 가볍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不客气,不客气.谢谢,不客气,谢谢,不客气. 자, 여기 중간에 경성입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넘어가면 됩니다. 对不起,对不起,对不起,对不起. 자, 여기 지금 대문자로 썼는데 우리 대문자로 쓰는 게 아니면 이게 인쇄체입니다. 인쇄체. 사실 대문자 쓸 경우에는 고유명사 때 대문자로 써요. 그 다음 경우는 다 소문자로 씁니다. 지금 인쇄체라서 그래요. 자, 对不起 거기에 대응하는 거 괜찮습니다. 没关系,没关系,没关系. 다시 한번 谢谢,不客气,对不起,没关系. 한 번 더요. 谢谢,不客气,对不起,没关系. 이게 어떻게 진행하지? 아직 많이 서툽니다. <laughs> 이 기능이. 응? 이게 왜 안 넘어가지? 아이고. 잠깐만요. 이게 많이 어렵구나. <laughs> 어? 아, 이걸로 합시다, 그러면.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시작할 때 이거를 얘기할 건데요. 오늘 한번 배워봅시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똑같은 겁니다. 중국어는 존칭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大家,大家好,好가 안녕이라는 뜻입니다. 좋을 호자예요. 大家好,大家好. 자, 성조를 보자면 大家好 이렇게 돼야 돼요. 연결을 해주면 大家好. 네. 그럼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시작할 때 大家好라고 하면 우리 친구들은 이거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老师好. 네, 삼성, 일성, 삼성, 일성, 삼성입니다. 老师好. 네, 老师好.
老师好. 자, 그 다음에 우리 끝날 때는 수고했습니다. 매울 신자, 쓸 고자, 맵고 쓰고 인생. 그래서 수고하셨답니다. 辛苦了. 자, 辛苦了 경성입니다. 辛苦了.辛苦了. 살짝 조금 낮아야 되겠죠. 辛苦了.辛苦了。大家好，老师好，辛苦了。 네. 大家好，老师好，辛苦了. 네, 사실 너무 어렵지는 않죠? 네. 이게 지금 세 번째 과제입니다. 네, 작성해서 하시면 돼요. 사실 어렵지는 않아요. 네, 처음부터 들었으면 이거 다 작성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우리 친구 여러분, 네, 시청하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어디 갈 때는 꼭 마스크 착용하시고, 손도 깨끗이 씻고 건강 유의하시고, 우리 2주 후에 건강한 모습으로 뵐 수 있도록, 네, 우리 손꼽아 기도합시다. 네, 과제는 꼭 작성해서 내는 걸로. 네, 왜냐면 작성해서 내야 이게 출석 처리가 되기 때문에 한 명도 빠짐없이 우리 친구들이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수고했고요. 그러면 이거 제출은 어디다 하는지는 선생님 다음에 공지를 하겠습니다. 문자를 돌리든지 아니면 우리 홈페이지에 올리든지 하겠습니다. 정확한 거는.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요. 네, 수고 너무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谢谢，谢谢。